안녕하세요. 이공계아재입니다. 이번에는 아까 전에 보셨듯이 도배를 다시 할 수도 없고, 그래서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로 만드니까 이 만드는 규격이 프린터가 만들 수 있는 것보다 더 크더라고요. 그래서 분해 조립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붙이고 있어요. 제가 그림을 아주 잘 그리는 건 아닌데 기왕 그 벽면을 가릴 거 이렇게 예쁘게 펭수 그림에 도전을 했습니다. 그런데 그런데 인쇄물 표면이 자세히 보면은 평평치가 않아서 아크릴 물감이 잘 안 먹더라고요, 이게. 이때까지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았어요, 그림 그리는 게. 그런데 이때부터 감이 오더, 감이 오더라고요. 망했구나. 그래도 인쇄하는데 이 일이나 걸려서 버릴 수도 없고 그냥 계속 그리기로 했습니다. 저때 제가 펭수의 머리 크기하고 경계를 잘못 봤어요, 또.
저때 알았습니다. 하얀색 필라멘트로 만들걸. 아, 그 생각을 못했어요. 하얀색 필라멘트로 만들었으면은 펭수 경계 부분 그릴 때 안 헷갈렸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어쩝니까? 끝까지 그려보기로 했어요. 헤드폰을 끼고 있으니까 왠지 엄정한 느낌이 나지 않나요? 좀 심했나? 몰라, 알 수가 없어. 처음 아크릴 물감을 이 필라멘트에 칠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 표면을 아주 곱게 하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은 제가 아크릴 물감을 아직 다룰 줄 모른다던가. 그래도 어찌어찌 수습을 해서 그려는 놔봤는데 영 지금 <laughs> 펭수가, 펭수가 맞는 건지 아닌 건지. 이제 연지곤지 찍고 시집가는 날. 그러고 보니까 펭수가 남잔가요 여잔가요? 이비에스에서 이 캐릭터 만들면서 이 캐릭터가 많이 떴는데 나는 보질 않아서 그걸 잘 모르겠네요.
자, 드디어 완성을 해서 이제 벽면에 낍니다. 참 못 그렸어요. 발로 그려도 저거보다는 이왕 그린 거 별명을 한번 붙여줘 보세요. 기왕 못 그린 거. 뚱뚱한 펭수? 겁먹은 펭수? 아니면 공포의 펭수? 나름 귀여워 보이진 않나요? 그래도 아이디어를 한번 내본 겁니다. 저 벽면을 도배를 하느냐 마느냐 했는데, 이번에는 이 지저분해진 곳을 가리는 아이디어였는데 다른 걸 그리든가 다른 리모컨을 얹힌다던가 그렇게 만들어 볼 걸 그랬어요. 그림을 너무 못 그려서 다음에는 잘 그려 볼게요. 댓글에다가 펭수 이름 좀 한번 달아줘 보세요. 어떤 펭수가 나을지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